캠핑을 갈 때마다 테이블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크기도 크고 무겁기 때문에 짐만 더 늘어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수납도 불편해서 항상 거추장스럽고 높이 맞추기도 힘든 경우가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쓰고 나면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많았죠. 그 고민을 해결해준 것이 아베나키어썸 IGT 테이블이에요. 이 테이블은 컴팩트하게 접을 수 있어서 휴대가 간편하고 필요에 따라 높이도 조절할 수 있어요. 캠핑에서는 물론 바비큐나 야외 활동에도 활용하기 좋아요. 넓은 사용 면적과 다양한 기능 덕분에 실용성을 높여주고 요리할 때도 불편함이 없죠. 특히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필요한 도구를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캠핑이 훨씬 더 즐거워졌어요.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테이블의 편리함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더라고요. 캠핑 필수템이라는 평이 많고 재구매율도 높아서 신뢰감이 가는 제품이에요. 사용해본 사람들의 후기가 많아 더욱 믿음이 가네요. 캠핑 테이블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이라면 아베나키어썸 IGT 테이블을 경험해보는 것이 좋겠어요. 편리한 캠핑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